수다포.
까포.
이게 맞은 거 없고. 없었어요. 저 갔을 때까지. 독사 까고.
써줄게.
반샷 하나 무삭.
왼쪽 아래.
머리끝 머리끝.
오른쪽 필, 오른쪽 필, 오른쪽 필, 오른쪽 필, 오른쪽 필.
폭 맞았어, 나. 이제 왔다.
끝났다, 필.
나이스.
괜찮?
드라프.
수다포.
드라프 또 조심. 또 또 또 또 또 또. 천천히 와, 천천히. 포크 이제 포크. 인나플 조심.
음, 인라포 오더라.
쓰리깡 사운드 하나.
왼쪽 아래.
설대 스나 반샷.
어, 위폭대기 앞뒤.
왼쪽 아래.
설대 라플 반샷. 설대 라플 반샷.
이렇게 해서.
왼쪽 아래.
쓰리깡 친구 있어.
쓰리깡 왔다. 쓰리깡 왔다.
다운, 다운. 쓰리깡.
네. 롱대, 롱대, 롱대.
쇼도발 앞플, 쇼도발 앞플.
쇼스나까지. 맞다, 맞다.
잘라플, 잘라플 다운. 대앞, 대앞, 대앞.
대학고.
배 아프, 배 아프.
나 나왔었어요.
머리는 실각까지.
정면 설대, 정면 설대.
머리 실각.
후방전진, 후방전진에 사오도. 가비.
아, 머리. 사도. 와, 존나 길어.
슈팅 사운드. 왼집 조심. 라플이다.
내가 깎고 있어. 롱폭.
롱포, 롱포.
까포.
인라플. 쇼랍.
서로?
나 피일이야.
인 사운드, 인 사운드 있다. 빠진다, 라플. 패스 쓰리쇼 천천히 와. <clears throat> 인, 인사, 인라플.
나 피일이야.
쇼도플. 왼쪽이 조심.
왼쪽이 반샷, 왼쪽이 반샷. 걔 반샷이야.
나로 갈래.
어딨다. 그냥 알아서 무삭제 필.
머리 딱 정면 빠지고.
하나 빠지고. 위에 스나.
어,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계속. 와, 예샷 쏜다.
빠진 거다.
머리 빠졌고.
수다폭, 수다폭. 삼박 다운이야.
짜고 삼,
삼박.
저 필.
쇼딘, 쇼딘.
왼쪽 아래. 갔어, 갔어.
왼쪽이 아래 클.
설대폭 안 맞고.
쏘다포.
불불 갈래? 내가 존나 길게 갈게. 불불 가자, 불불. 내가 존나 길게 갈게. 하나, 둘, 셋.
아.
오른쪽 아래 쇼라폭.
왼쪽이 아래.
와, 쇼라폭 쏘네. 오른쪽 셋이었어. 이제 몰라. 같이 가야 할 것 같은데?
인. 아, 너무 탔다.
쇼둘, 쇼둘, 쇼둘에 머리 버링!
때려 머리 원점.
디귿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미친, 씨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짚고 갈게. 하나, 둘, 셋.
쇼다폭.
저다포.
쏘았다.
저다포.
쇼다폭.
정말 쏘았다.
폭 없겠는데?
얘 라포.
정면 클리어.
얘 또 격계에서 보겠다.
안 보여요, 쟤는.
럽샷만.
버닝 길게 뛰어야겠다.
깨 클리어.
대각.
대박.
아, 진짜 삥났다.
역대각. 필. 와, 세대 맞았는데.
삥났다.
칼을 들어. 칼을.
도나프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페님 아이.
정면 반. 아, 이거.
나롱이 피 육십, 나롱이 피 육십.
정면 둘 다. 왼벽 다운.
나이스.
일 밀리미터.
빡 다운.
제가 안 보였어요. 격계, 격계. 또 격계 하고 있네.
내가. 나이스.
내가 갖고 가지. 정말 쏘았다. 정말 쏘았다.
박스.
프랍, 프랍,
박스 다운.
격자, 격자.
대각으로. 아파, 어.
어우, 임스나이퍼.
아, 압록 한 번만 열고 있을게요.
흰개.
아, 부삭제 피 칠십. 프라포. 하나다.
시각다.
인도.
정면. 칠각, 삼박, 삼박. 삼박 다운. 어, 나이스.
Kill.